우리 실수 단원 전부 다 끝나고 이제는 인수분해, 대단원, 이 단원 다항식의 인수분해 들어갑니다. 오늘은 인수분해라는 게 뭔지 처음으로 배워볼 거니까 예전에 배웠던 거 잠깐만 되짚어 봅시다. 자, 우리가 제곱근을 배웠을 때 어, 예를 들어 루트 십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십이를 어, 뭐, 뭐를 했죠? 저 소인수분해라는 걸 했어요. 이름이 뭐였죠? 소인수분해라고 했죠. 소인수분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십이를 이렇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꼴로 만들었을 때 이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했고 얘네들을 소인수라고 불렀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해내야 될 게 뭐냐? 어, 얘들아, 음, 음, 예를 들어 이비 이런 게 있으면 이거를 분배 법칙에 의해서 슝, 슝 같죠? 이거를 뭐 한다고 했냐면 분배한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얘 이비 곱하기 삼 에이니까 육 에이비 그쵸? 그 다음에 슝 이거 한 개 더하기 이비 제곱 이런 식으로 분배하는 걸 했었죠? 그 다음에 곱셈 공식 몇 개 적어볼까요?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이 뭐였게? 얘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얘들아, 이거 무슨 일이 있어도 다 외워와야 돼요. A 마이너스 B제곱은 이거 지금까지 안 외웠던 친구들 꼭 외워오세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우리 유리화 할 때 많이 써먹었던 공식 중에 얘를 곱셈 공식에 의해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조금 더 일반화된 거 보면 얘도 줄줄이 정리를 하면 X제곱, 그 다음에 가로 열고 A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에이비 이런 게 있었고, 어, 마지막으로 조금 더 정리를 하면 이런 거, 이런 거 뭐 굳이 외운다기보다 일일이 해보는 거죠. 뭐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그러면 에이씨엑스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비씨엑스 움직여주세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비디 음, 이런 거 있었죠? 이거 공식 안 외웠던 사람들 특히나 두 번, 네 번째 것까지는 확실히 다시 한 번씩 외우고 못 외운 사람들 수첩에 적어서 이번 주는 이거 외우는 주로 좀 지나가 봅시다. 이제 드디어 우리가 이번에 배울 걸로 넘어갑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x랑 길이가 x니까 넓이는 x제곱. 여기 길이 x, 여기 길이 일이니까 x. 그래서 x가 세 개 있고요. 여기 길이가 일짜리니까 넓이가 일. 그러니까 가운데 써 있는 것들은 다 넓이들이네요. 그쵸?
그럼 얘네를 이렇게 짜르르르륵 붙였어요. 이게 지금 말이 되나 볼까요? 여기가 x고 여기가 x니까 이렇게 붙였을 때 맞는 거죠. 그럼 한 개 여기다 썼고 두 개 여기다 그렸고 그건 맞네요. 그쵸? 그러면 얘들아, 얘네들을 한번 넓이로 표현해 봅시다. 그림 일처럼 다 따로따로 떨어뜨려 놨을 때 넓이는 x제곱 더하기 x가 몇 개? 세 개. x 더하기 x 더하기 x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몇 개? 두 개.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는데 이 그림으로 봤더니 가로가 얼마인지 봅시다. 가로 곱하기 세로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어, 가로는 이 파란색의 가로가 x, 이 노란색의 가로들이 일이었죠. 그럼 더하니까 x 더하기 이가 되겠죠. 자, 이쪽에 세로 길이를 봅시다. 이 긴 길이가 뭐였냐면 여기 보니까 x, 여기 이 길이가 일이었죠. 그럼 여기가 x 더하기 일이죠. 자, 그러면 그림 이로 봤을 때의 넓이는 가로 곱하, 가로 곱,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이게 되겠죠. 어, 그렇다면 다 찢어놓은 얘나 찢기 전 다 모아놨을 때나 똑같은 값이라는 얘기가 맞죠. 근데 얘들아, 우리가 뭐를 원래 알았었냐면 우측식을 보고 이렇게 풀 줄은 알았어요. 이걸 뭐 한다고 했지? 전개한다 이렇게 했죠. 뭐, 전, 전지, 전개, 전개한다, 전개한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울 거에 드디어 대망에 나왔습니다. 이 반대 방향, 이거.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인수분해한다. 분해한 거예요. 이렇게 인수로. 이런 것들을 인수라고 해요. 인수들은 이렇게 곱셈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얘네를 인수라고 한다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를 한다는 얘기는 곱셈꼴로만 연결된 꼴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인수예요. 각각의 인수. 자, 문제로 한번 다시 봅시다. 지금 그림처럼 좌측에 있는 식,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나오는 거예요. 어, 왜냐면 이 두 개의 인수를 곱했을 때 전개하면 좌측에 있는 식이 나오니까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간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냐? 이렇게 펼쳐져 있는 어떠한 다항식의 원래 인수를 찾는 거, 인수분해, 이거를 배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전개의 반대가 인수분해인 겁니다. 그래서 인수들을 각각 찾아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이 그림을 보면 얘들아, 어, 이거 이거 이쪽이랑 이쪽 넓이를 두 개 더하면 엠에이 더하기 엠비죠. 그쵸? 그럼 그거는 어디 부분을 얘기하는 거냐? 이 전체 네모를 얘기하는 게 되겠죠. 그쵸? 어, 이 엠에이는 M 곱하기 A고 여기 엠비는 M 곱하기 B였죠. 그럼 전체 넓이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고요?
m 곱하기 이게 세로니까 가로는 a 더하기 b죠. 그럼 이 두 개의 식이 지금 같다라는 얘기죠. 자, 봅시다. 여기에서 일로 가는 걸 뭐 한다고? 전개한다라고 얘기하고 반대로 이렇게 곱하기 꼴로만 이루어진 거죠. 지금 이쪽 식은. 여긴 어때요? 막 가운데 더하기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곱하기 꼴로만 이루어졌을 때 이걸 뭐 한다고? 인수분해한다. 그럼 여기서 인수는 누구? 너. 또 하나? 너. 이렇게 두 개의 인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제 두 문제만 풀어봅시다. 나와라. 뿅. 자, 이거만 풀어볼, 풀어봅시다. 자, <laughs> 인수분해를 하래요. 드디어 인수분해라는 걸 한번 해봅시다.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는 거라고 얘들아? 인수는 어, 곱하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로 만들어주는 거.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더하기 있죠? 어, 안 되겠네. 그럼 한번 곱하기로만 이루어지게 해봅시다. 방법은 공통적인 거를 먼저 빼주는 거예요. 공통적인 거. 분배 법칙을 해서 이렇게 분배가 됐을 만한 애들을 찾는 거야. 또 여기 보니까 어, A가 공통이죠. 그러면 A를 빼주세요. 자, 그럼 남은 게 뭐가 있나 봅시다. 괄호를 쳐줘요. 분배 법칙에서 얘가 나왔을 거니까 뭐를 곱해줘야 에이엑스가 나옵니까? X를 곱해줘야 에이엑스가 나오죠. 그 다음 더하기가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운데 더하기가 있었어야죠. 그쵸? 그래야 어떤 게 나왔어? 에이엑스 슝 했을 때 얘가 나왔고 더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 더하기 쓴 거. 그쵸? 그 다음에 슝 했을 때 게 여기 나왔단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뭐가 와야 돼요? 에이와이가 와야 돼요. 자, 인수분해 완료된 건지 볼까요? 얘랑 이 괄호랑 곱하기로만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인수분해 완료. 그래서 답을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다음 문제도 볼게요. 이 번 글씨 잘 안 보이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자, 분배 법칙을 했었을 때 이게 나왔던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뭔가 이렇게 분배가 됐었을 법한 아이를 찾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에서는 이가 약간 땡기고 x가 두 개나 있고요. 두 번째를 봤더니 어, 육에 이가 있나요? 있죠. 이 곱하기 삼이니까 엑스오 땡기는데 여기 있고요. y는 짝이 없네요. 자, 그럼 우리가 어, 똑같은 걸 한번 찾아보자. 일단 봤더니 이는 두 개 다 똑같죠. 그리고 x도 똑같죠. 그럼 이제 괄호를 열고 뭐를 해야 위에 있는 식이 되는지를 봅시다. 여기에 오는 자리에 있는 걸 곱했을 때 위에 있는 이엑스 제곱이 됐어요. 뭐가 돼야 돼요? x가 있어야 x제곱이 되죠. 그럼 가운데 부호는 뭐를 적어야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적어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잘하고 있나만 보는 거예요. 이엑스 제곱 위에 써 있는 거 맞네요. 네, 마이너스 그대로 있네요. 그 다음에 다음에 오는 게 뭐야? 뒤에 있는 거랑 곱해진 거가 어디 오는 거예요? 여기 온 거죠. 그쵸? 그러면 뭐가 와야 될까? 이엑스에다가 누군가를 더 곱해야 육 엑스와이가 될까? 음, x는 원래 있고 이도 삼만 더 곱해주면 되니까 아, 삼 와이만 있으면 이엑스에다가 삼 와이를 곱하면 육 엑스와이가 됐겠구나. 어, 인수분해 완료된 건가요?
된 거죠. 왜냐면 이엑스 곱하기 이 괄호 이런 꼴로 표현됐으니까. 그치? 어, 이거는 이엑스 곱하기 이 통째의 괄호로 표시됐으니까 이거 인수분해 된 거 맞아요. 답은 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음, 인수분해 하는 방법 교실와서 좀 더 열심히 해볼게요.